영등포 문래동 철공소 골목 한켠 옛 철공소 자리에 이 동네와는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빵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집 빵 맛이 그야말로 한번 맛을 본 사람들은 다시 안 찾고는 못 배긴다는 그 맛이라는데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건지 살짝 훔쳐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게 뭐, 뭐 하는 과정인가요?
이게 저희 그 초콜릿 라떼 저희들 직접 아침마다 수제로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라서 네, 초코라떼 지금 녹이고 있는 과정.
어? 아, 초콜릿을 녹이는 거라고?
네네.
아, 이렇게 얼마 동안이나 이렇게 저어서 녹여줘야 되나요?
어, 이게 대략 한 십 분 정도, 네.
대략 십 분 정도. 아, 그렇구나. 음, 지금 작업은 뭐 하는 작업인가요, 이게? 예, 괜찮아요. 자연스럽게 그냥 말씀하시면 돼요.
호밀빵을 만들고 있어요.
아, 호밀빵. 어. 어. 아주 능숙하게 하시는데요? 그죠?
감사합니다.
예. 아, 이쪽에 이제 커피를 내리시는구나. 그죠? 예. 어우. 지금 바로 이게, 어, 구운 거구나. 아, 맛있겠다. 지금 이 호밀빵 요거는 그럼 숙성을 시키는 건가요?
네네.
아, 이렇게 얼마 동안 이렇게 숙성을 시키게 되나요?
이거는 벤치 주는 거여서 잠깐 뒀다가 성형하고 성형하고 한 시간.
네. 한 시간 정도. 아, 그렇구나. 이게 바로 나온 건가 봐요. 그죠?
네.
지금 바로 구워서 나온 거예요?
네.
아. 골, 골라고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오븐에?
완전히 다 똑같이 되는 게 아니라서 덜 된 건 좀 더 해줘야 돼서.
예. 아, 다시. 어. 네. 예, 그럼요. 네.
그냥, 예, 자연스럽게 그냥.
안녕하세요. 드시고 가시나요? 네.
예, 안녕하십니까. 이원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여기가 그 영등포 문래동에 있는 RUST 베이커리라는 곳인데 우리 김효원 선배님과 같이 왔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잘생겼죠? <laughs> 아이고. 아, 나 이 형 앞에서는 항상 내가 찌그러지니까.
이렇게 오늘 멋지게 또, 이렇게, 디자, 또 디자인된 옷을 또 입고.
<laughs> 예. 아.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형님. 아, 형이 이렇게 평가해 주는 건 이거 대단한 겁니다.
아,
예. 어쨌거나 여기가, 아, 우리 그 수요산행 그 지인분인 우리 김샘이 아들이, 그 김샘 아들이 이렇게 운영하는 곳인데, 여기 빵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어, 산에 한 번씩 이렇게 갖고 오면은 막 세상에 이런 빵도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이걸 지금 오늘 여기 마침 이쪽에 예식이 있어서 이제 와봤는데, 어, 어, 어때요?
아, 김선생님 일로 오세요.
어, 예, 일로 오세요. 김쌤, 아유, 저, 좀 인터뷰 좀 하셔야 돼요. 아들이 인터뷰를 못 하니까. 그래서 그 아들 자랑 좀 해보세요.
수요산행.
김쌤, 예. 우리 수요산행의 우리 김쌤이신데요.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예. 그, <laughs> 예.
자랑할 거 없고요. <laughs> 에, 이 우리 둘째 놈인데 어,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음식 같은 데 취미가 있었어요.
예. 아.
그래서 뭐 지 형, 여동생 하던 때 뭐, 뭐 하면서 지가 집에서 라면 끓여서 이렇게 맛있게 먹고 먹, 먹는 모습을 보기 좋아하고 그래서 원래는 성악을 하겠다고 어, 성악 공부를 하다가 이제 음식 쪽으로 진로를 바꿔가지고요.
예. 아. 어. 어. 오. 아, 방향을 전환을 시켜.
네네.
야, 그것도 특이하네요. 성악을 하다 어떻게 음식 쪽으로 방향을 잡았죠?
예. 예, 예. 그래서 전공도 대학에서 이제 음식 공부를 하고요.
어. 어.
그리고 이제, 어, 군대에서도 마침 그 조리 쪽으로 가서 이제 이 년 넘게 칼질도 배우고요.
예.
예, 음식에 대해서 그렇게 경험을 쌓고, 예, 어, 그다음에 이제 그 빵으로 유명한 나라들, 뭐 호주나 뭐, 뭐 또 일본이나 뭐 이렇게 가서, 어, 네, 공부, 이제 빵 공부하러 갔죠.
아. 예. 예. 유학까지 갔다 왔군요. 그러니까. 어, 공부를 하고 왔군요.
그래서 아마 그런데, 어, 어, 빵에 대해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또 그렇게 공부를 해갖고요.
야. 예.
그래서 와가지고, 어, 자기 이제 저 사사한 선생, 어, 교수님이 어디 어디 뭐 소개를 했는데 싫다.
예.
자기는 자기 컨셉대로 이렇게, 어, 대접하고 싶다 이래가지고요.
예. 오.
어, 멀리 저기 부산에 가서도 혼자 조그맣게 시작을 했다가, 어, 이제 그, 예, 선배들, 선배들이, 야, 너 기술이 있으니까 우리 한번, 어, 여기서 시작해보자 해가지고, 그, 제가 볼 때는 뭐 영등포 문래동 하면 뭐 철공소 이래갖고 그런 데서 무슨 빵인가 했는데, 네, 벌써 어느덧 이렇게 해가지고 좀 자리 좀 잡은 것 같고요.
예. 음. 예. 아. 예. 예.
어, 간혹가다 이렇게 들러도 이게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가지고요.
예.
어, 이렇게 어, 북적북적 이렇게 맛있는 모습 보면 저도 이렇게 좀 대견스럽고 그렇습니다.
예. 어.
오늘 마침 그 이 동네에 그 혼인이 있어서 왔다가 시간이 남아서 들러봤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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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예, 예.
이, 이 RUST 베이커리는 어쨌든 아드님이 어쨌든 이게 새롭게 만든 거 그런 빵 아닙니까?
네, 그렇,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삼 년 하셨고 또 어디 연희점인가 뭐 또, 또 이 호점을 또 냈다고 하셔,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네, 그거는 이제 좀 생각을 달리해서 여기는 아마 주로 젊은 친구들 상대라면은 거기는 좀 약간 좀 럭셔리하게 에, 저 어른들이 오셔서 어, 좀 편안하고 좀, 좀 어, 조용히 우아하게 이렇게 그렇게 좀 차려보고 싶다고 해서 여기 러스트는 이제 나중에 알아보니까 철공소 동네 아닙니까?
예. 예. 아. 예. 어. 예.
에, rust란 뜻이 녹슬은 뭐 이런 뜻이래요.
아, 그래서 이게 철공소 자리에 이렇게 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그 건물 자체도 옛날 철공소 건물 그대로를 살리고요.
어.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연희동에는 그 무슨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OATT 오트라고 해서 거기는 이제 브런치 가게를 새로 오픈한 지 한 한 달쯤 됐는데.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안 맥주도 없어요?
거기도 없고, 예, 여기, 예,
와인도 없고? 그 와인 있는데.
없어요. 어, 어, 없는 거 한번 떠보세요. 아, 먼저 드세요. 네, 저, 그래서 또 땡겨. 그것도 있으니까. 에스엔에스에 보니까 댓글 달고 뭐 이런 데서 아, 맛있다 뭐 이렇게 소문이 나서 그것도 역시 저도 어, 기분 좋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아이고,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예.
연희점도, 연희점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인터뷰 고맙습니다.
<laughs> 네.